가성비와 프리미엄 스마트워치 5종 비교 리뷰입니다. T-REX 3, D8, 뉴워치 9, 애플워치 충전기, 핏빗을 살펴보겠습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어메이즈핏 T-REX 3 스마트워치 헤이즈 그레이 색상으로 만나요. GPS와 블루투스 기능에 3.81cm 화면까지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당신의 손목을 빛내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QICHU 스마트워치, 풀 터치스크린, 블루투스 통화, 한글 지원에 블루투스 이어폰까지 내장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놀라운 할인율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베이지색 디자인의 뉴 스마트워치 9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GPS, 블루투스 통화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한 시계를 82% 할인된 29,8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깜찍한 카카오프렌즈 캐릭터가 돋보이는 애플워치 충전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어피치, 라이언, 춘식이와 함께 당신의 워치를 70% 할인가에 충전하세요. 1위입니다. 핏빗 차지6, 당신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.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더욱 즐겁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20만 9천